안녕하세요 여러분, 더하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어제 제가 임장 다녀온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제 제가 아들하고 같이 임장을 다녀왔어요. 그 열두 세대, 다세대 열두 세대가 건물 한 채가 한꺼번에 이제 경매로 나온 상, 나온 거죠. 네, 그 중에서 제가 각 층마다 거의 삼 호, 세 개의 호실이 있고, 네, 그게 오 층까지인데 육, 육 층만 오피스텔로 되어 있더라고요. 오피스텔인데 큰 층으로, 큰 호수로 해서 그 호실이 이제 한 층을 다 쓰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다녀왔는데, 어, 열두 세대 중에서 어떤 호수를 입찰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적당한 호수를 골랐죠. 오백이 호였어요. 그게 육 층은 오피스텔이었기 때문에 이제 공부상 오피스텔이었을 때 취득세가 이제 주택은 일 점 일 퍼센트인데 사 점 육 퍼센트로 이제 껑충 올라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외시키고 이제, 이제 오 층, 일 층에서 오 층, 일 층은 이제 주차장이었어요. 그래서 이 층부터 사 층까지의 호실 중에서 이제 오 층을 제가 찍었죠. 그래서 갔는데, 가서, 갔는데 <laughs> 그 임차인분을 만난 거예요. 그런데 임차인분의 몸에, 온몸에 문신이 아주 그냥 용 한 마리가 다 그려져 있는 거예요. 살짝 무서웠지만 제가 아들을 안고 있었잖아요. 왠지 모르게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어, 바쁘시지 않으면 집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냐고 물어봐서 집을 본, 봤습니다. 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오늘 입찰, 오늘이 입찰일인데 제가 오늘 입찰을 안 갔습니다. 한 번 더 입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그 전에 그 영상 한번 보시죠. 시원아, 까까 먹고 있어? 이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. 지금 열두 세대가 한꺼번에 나온 그 빌라 다세대를 보러 가고 있어요. 첫 번째 서, 상가 임자 갔던 곳에서는 생각보다, 어, 지하철역하고는 가까운데, 어, 좀 옆에 그 임차, 임차 그 임대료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할 것 같아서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는 아무래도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번에 다세대 집을 보러 가는데 길이 되게 꼬불꼬불하고 생각보다 또 여기도 길이 좋지 않네요. 네, 명륜역 지하철역에서 좀 걸어서 십삼 분 정도 지하철역까지 걸려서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동네가, 어, 동네가 사람도 많이 없고 글쎄요. 한번 가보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또 이런 거 샀다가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음, 힘들 수 있으니까 일단 요, 이 집이네요.
너무 많이 들어오는 게라 별로 못 피나.
아, 벌레가요?
예. 날파리, 초파리 뭐.
아, 이게 산 때문에 그런가 보다.
예, 예.
사시기 좀 그런 부분이 불편하셨네요.
최고 불편하지, 여기.
나는 산이 있어서 좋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안 좋구나.
네. 오백일, 오백일, 오백사 아니에요.
네. 음. 아, 감사합니다. 집은 꽤 깨끗한데? 실례할게요.
서로 있어.
아,
나도 이 집을 경매를 받을까 생각했는데, 내가 생각할 때는 안 맞아.
네.
이거 보세요.
집이 밝고 괜찮은, 도배도 깨끗하고 사, 사 년 동안 되게 깨끗하게 사셨네요, 근데.
문짝이 바늘 짚고 이래가지고 하나 그랬고, 이걸 내가, 이게 부실이라.
아, 예, 예. 네. 여기 어디예요?
이게 덜 집힌 기라.
아, 아,
지진 올 때. 이래가지고 내가 한번 또 번치고, 우리, 그거 한번 한푸기 저거 있지.
네. 아,
저것도 그렇고.
네. 집이 되게 밝고 좋을 것 같은데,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, 그쵸? 네.
그거는 알아서 생각해야 돼.
이번 영상은 제가 실제로 가서 그 아이를 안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핸드폰을 앞에 이렇게 딱 돌려놓고 찍을 수가 있었어요. 물론 화질이나 뭐 영상 떨림 같은 것들이 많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그 실제 현장을 네, 생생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임장을 가시면 꼭 먼저 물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제가, 어, 그분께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었을 때, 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했다면 그냥 그분은 오토바이 타고 쌩 가셨을 거고 이런 영상을 찍지 못하, 못했을 텐데 제가 물어봤잖아요. 어, 이러이러해서 할, 뭐 입찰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 여기 사시냐고, 바쁘시지 않으면 보여주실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봐서 이렇게 집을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. 음, 저는 이번에 입찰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유찰이 된다면 다음번에 입찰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어디서든 질문해서 좋은 팁, 좋은, 좋은 정보 얻을 수 있는 그런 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하루하루 어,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? 저도 육아하느라고 하루하루 정말 지치기도 하고 아 정말 이렇게 못 살겠어 싶을 때도 많지만 또 힘내서 살다 보면 좋은 일 분명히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